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오래간만에 삼성전자가 외국인의 순매도 규모가 천억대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진짜 오래간만에 맨날 뭐 삼천억, 사천억 뭐 이렇게 나오다가 어제 구백칠십억 정도인가요? 네, 그 정도로 어제 매도 규모가 훅 떨어지는 모습이 에, 나왔습니다. 자, 어, 근데 이제 요 뉴스는, 음, 오후에 나온 뉴스인데, 삼성전자 엔비디아 공급이 뭐 난항이다. 에스케이가 결국에는 향후에 일 년은 에이치비엠의 지배력을 유지하지 않겠냐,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건 뭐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조금 엇갈리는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는. 예, 근데 뭐 지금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기대치가 지금은 너무 시간을 많이 끌다 보니까, 예.
어, 그렇지. 왜냐면 이게 양치기 소년같이 돼버려가지고, 음,
그러니까요. 많이 떨어져 버려서 좀 기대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그죠? 네.
그래도 어쨌든 <clears throat> 빨리 좀 탁, 저, 어, 쓰리, 저, 십이 단 탁 나와버리면,
그렇죠. 되면 좋죠. 네. 맞습니다. 네. 그건 모멘텀으로 어쨌든 작용을 할 텐데, 방금 보여드렸던 뉴스랑 조금 다른 내용을 제가 그래서 하나, 요거는 조금 전에는 난항이라는 내용인데, 모건스탠리, 아, 우리 모건스탠리 사실은 조금 별로 안 좋아하는, 그죠? 예, 증권사긴 한데, 그래도 모건스탠리가 엔비디아의 씨이오와 삼 일간 엔디알을 진행을 했고, 고위 이제 임원들과 엔디알을 진행했고, 거기에서 나온 내용을 업데이트한 부분들을 어, 공유해준 부분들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보면, 일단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공급이 문제가 없다는 어, 견해를 보이고 있고, 삼성전자를 자격이 있는 공급업체로 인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뭐 이런 어, 내용들이 코멘트가 모건스탠리에서 좀 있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음, 공급 부족은 좀 해소가 된다. 두 개의 회사에서 세 개의 회사로 이제 늘어나게 되면 공급하는 회사가 공급 부족 이슈는 크게 없을 것 같다. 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제약이 있더라도 엔비디아는 삼성전자가 세 번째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업체로서 자격을 갖출 것이라고 매우 좀 자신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톤을 이렇게 모건스탠리에서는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만 육천 원에 삼성전자 overweight 유지한다라는 건데, 야, 이 목표 주가가 어느 순간 많이 내려와 있네요. 그죠? 과거에 우리가 십만 원에서 한 십이만 원 정도 평균이 거기에 있다가 최근에 우리 국내 애널리스트 분들도 목표 주가를 많이 하향 조정을 했는데, 모건스탠리도 일단 칠만 육천 원 overweight를 유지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어, 아까 봤던 기사하고는 또 색깔이 약간 다른, 톤이 다른 내용이니까요.
그러네.
한번 참고를 좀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엔비디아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지가 반도체 섹터의 센티는 한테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며칠 안 갔는데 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전고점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퍼센트 이상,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강세를 보이는 그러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어, 일단 반도체 쪽으로 센티 훈풍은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마이크론과 관련된 또 어, 보고서가 하나 나온 게 있으니까 한번 체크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크론에서도 이제 아이알 미팅을 진행을 했는데 거기에서 나온 내용인데, 여전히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덕분에 어, 분위기는 괜찮다, 아, 이쪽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워낙 이제 잘 되다 보니까 나머지 어, 쪽도 수급이 조절이 잘 되고 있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관심이 있는 쪽은 어쨌든 메모리 쪽에서는 에이아이 말고 그냥 우리 레거시 쪽이죠. 어, 뭐죠? 피씨라든지 스마트폰 쪽의 재고가 얼마나 이게 앞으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이게 언제 피크 아웃이 되느냐. 여기에 이제 우리 메모리 업체들 레거시 쪽은 관심이 있죠. 근데 여기 삼 번의 코멘트를 보면, 삼 번의 코멘트를 보면 피씨와 스마트폰과 같은 어, 에이아이 외의 제품 재고는 조금 높다, 높긴 하다. 왜냐하면 여기 잘 안 팔리니까 뭔가 혁신적인 제품이 나와줘야 수요가 확 올라오면서 재고가 확 소진이 될 텐데, 지금 에이아이 피씨 요즘 뭐 광고도 티-, 삼성전자에서 하고 뭐 새로운 제품들도 나오고 하지만 진짜 제대로 된 에이아이와 관련된 디바이스는 사실은 내년도 하반기는 돼야지 우리가 돈 좀 더 주고 쓸, 쓸모 있는 게 나온다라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 재고의 소진은 적어도 내년도 상반기 정도에 에, 가면, 지금 여기 마이크론도 코멘트를, 마이크론이 향후 몇 분기 동안 재고를 정상 수, 정상 수준으로 회복하는데 영향을 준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뭐 내년도 하반기에 신제품이 뭐 좋은 게 나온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준비는 상반기에 될 거니까 아마 내년도 상반기 정도가 가면 이 피씨와 스마트폰과 같은 이러한 어, 레거시에 대한 재고는 어느 정도 좀 안정을 좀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 반도체 이 좀 약간 어, 겨울이 온다라는 사이클 지금 걱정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사이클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짧게 예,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아, 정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자, 거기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단독 기사이기 때문에 또 삼성전자에서는 뭐 특별히 뭐 별도의 코멘트는 아마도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래도 음, 파운드리 반격. 근데 이 파운드리 반격이라는 키워드는 이미 몇 년 동안 우리가 봐왔던 부분이라서, 그죠?
그러게요. 뭐,
그리고 돈도 지금, 지금 시장에서 제일 좀 아쉬워하는 게 여기에 반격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쏟아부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결과가 사실 아직까지 뚜렷하게 뭐가 안 보이니까 지금 아쉬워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음, 우리가 이유브이 pellicle이라는 것은 많이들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죠. 우리 에프에스티, 그다음에 에스엔에스텍 이런 기업들이 pellicle에서 이유브이에 적용되는 pellicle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해서 요거 누가 먼저 하느냐, 요거 되면 그래도 캐시 카우 커지는 게 들어온다, 뭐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사실은 요즘 뭐 주가는 그렇게 좋은 편 아닌데 어제 나온 저녁에 나온 기사는 오후에 CNT pellicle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네요. 씨엔티는 우리 뭐죠 이거? 탄소 나노 튜브입니다. 그죠? 네, 탄소 나노 튜브 pellicle이라는 건데 이걸 가지고 이 나노 공정에서 주도권을 확보하겠다, 뭐 이런 내용으로 국내 소재사는 에프에스티라는 키워드가 여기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제 시간에서 에프에스티가 강세를 보였다, 뭐 정도로 요 뉴스는 그냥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로 인해서 진짜 이 나노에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진짜 어 뭐 반격을 제대로 보여주는지는 아직은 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예, 에프에스티가 시간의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뭐 움직임이 조금 있지 않을까 정도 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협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셈인데요. 여기서 삼 년간 중국의 반도체 장비 투자는 천억억, 일천억 달러에 달할 전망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중국의 반도체 굴기 멈추지 않습니다. 그죠? 네, 정부에서 지원을 계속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 레거시에 또 아, 약간 위협이 되고 있죠. 디디알 파이브보다는 그 아래쪽에 있는 사양 쪽으로 영향을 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급에. 음, 어쨌든 근데 이런 뉴스들은 결국엔 장비를 어디선가 좀 괜찮은 것들을 사와야 되는데 중고 장비를 사오든지 아니면 국내에서 아직까지는 중국 쪽 향으로 하고 있는 장비를 사든지 해서 미국, 중국 쪽에 노출도가 있는 그런 업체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업종판에서 정리를 좀 한번 해드리면, 아, 아, 요 뉴스 하나 보면 전기장비 쪽 수급 뭐 나온 부분들을 어느 정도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네, 나온 내용인데, 우리 얼마 전에 왜 마이크로소프트가 손잡았죠?
음.
원자력.
그렇지.
네, 네, 손잡았는데 구글이 얼마 전에 우리도 아무래도 원자력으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며칠 안 됐는데, 예, 소형 모듈, 소형 모듈형 원자로 스타트업입니다. 이건 상장된 회사 아닙니다. 카이로스하고 에이아이 전략 수요, 어, 전력이죠. 이거 제가 오타가 났네요. 전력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구매하는, 전력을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이러면 또 이거 nuclear plant면 원전이잖아요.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오늘 미국에서 원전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또 분위기가 괜찮다. 그래서 국내 원전 관련주들이 이걸 가지고 뭐 아주 강하게 시세가 나기보다는 사실은 요즘은 해외 쪽이 훨씬 더 강해요, 사실은. 예, 그래서 국내 원전과 해외 원전이 이렇게 같이 짬뽕이 돼 있는, 예, 그런, 예, 이티에프들도 지금 국내에 상장이 많이 돼 있으니까 저는 그런 쪽으로 관심을 좀, 왜냐하면 우리 국내는 정부에서 뭔가 뉴스 좀 나오면 또 올랐다가 내려왔다가 약간 조금 이렇게 박스권에서 좀 갇히는 모습이 강하다 보니까, 예, 그렇게 좀, 예, 투자처는 좀 보시는 게, 예, 그러니까 에이아이라고 딱 검색을 하시면 에이치티에스나 모바일에서 에이아이 뭐 인프라 관련된 뭐 이티에프, 에이아이 뭐 인프라 관련된 전력 설비 이런 키워드로 이티에프들이 많이 지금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구성 종목들을 보시고 좀 국내 해외 좀 섞여져 있는 종목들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